이게 전기를 이제 넣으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꼬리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잘려져 있어 가지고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단자를 이제 물고선 근데 여기가 이제 올라가 가지고 어디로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거 어디에다 물어야 되는 거예요, 이거? 여기에다 물어야 돼요, 여기에다 물어야 돼요. 여기에다 물으니까 바로 그냥 모터가 돌고, 여기는 모르겠어요. 근데 계속 뭐 여기에다 물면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어디에다 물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, 이거. 이게 저도 모르겠네요, 이거. 여기에서 보면은 단자가 <clears throat> 알에스티라고 이렇게 써있고 이렇게 이제 나가야 되는데 단자대가 또 여기도 없어요. 뭐 여기에서 이제 뭐, 뭐 하나가 빠져가지고 했을 텐데 어 여긴가? 아, 여긴가 보다. 여, 여기가 헐렁거리네. 여긴가 보네, 여기.